아잘 잤다. 허! 드디어 오늘이 크리스마스인 건가? 에이 크리스마스인데 연락오는 사람도 없고 그래 올해도 소크지왜 크리스마스 뭐 별게 있겠어. 응저 뭐야? 내가 산거 아닌데. 이건 뭐지? うん<誰> <music> 누구야! 아, 장난치지 마 빨리 나와라 아! 여러분! 메리 크리스마스! 아트박스 크리스마스 제품 출시! 역시 아트박스 대박 벌써 나왔다고? 미쳤다 당장 간다 세이 얼른 짐 챙겨 우리 어디 가요? 전국 아트박스 매장 이렇게 입고요 어, 세이 안올 거야? 아 당장 갑니다 모자 쓰고 날 따라해봐 요렇게 요렇게 가자! 머리도 흔들고 귀여워 디도 흔들고 킹 헤이 지다! 파코, 파피, 제이 갑니다! 크리스마스 즐겁게! 아트박스와 함께! 이번 역은 앞 광고입니다 내리실 문은 전국 아트박스 매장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! 어 뭐야? 아 꿈이었어? 어. 어 뭐야? 꿈이 아니었나? 어떻게 된 거지? 크리스마스의 기적도 아트박스와 함께.